아버지, 이 시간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아버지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만군의 여호와 우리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오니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고 주님이 우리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예배마다 하나님 임재하시는 예배, 하나님의 감동이 있는 예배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또 하나님 우리가 전도할 때에 예비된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여 주시길 소원합니다. 아버지, 그 영혼들이 하나님의 그 복음을 듣고 그들도 하나님께 돌아오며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금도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병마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이 다 깨끗이 나음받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들리게 하시고 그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겨서 아버지 그 말씀이 오늘도 살아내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생명의 삶, 승리의 삶, 축복의 삶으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스가랴서 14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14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 한 절씩 돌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14장 9절 말씀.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그 땅이 하루가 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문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근처에 있으리니 그는 문에서부터 창문 성모등의 문까지 또 하나를 반대에서부터 왕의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예루살렘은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베푸신 사랑이로라. 곧 쳤을 때에 그들이 차릴 것이며 그들의 눈동자가 깊은 속에서 그들의 혀가 입술에서 솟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짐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날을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는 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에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이 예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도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또 10절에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11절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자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되시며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스가랴서 14장 10절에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나오는 예루살렘은 산 위에 800고지에 있는 분지로 되어 있고 그 주위에는 산들로 온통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향후에 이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예루살렘을 높이 우뚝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예루살렘만이 온 세상의 영광의 중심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성으로 높여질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신약시대의 교회를 예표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이 세상의 의심들과 두려움과 낙심이라고 하는 이 골짜기에서 높이 들려 올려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는 그 소망으로 다시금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11절에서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1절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심령에 모신 자들은 다시는 저주를 받지 아니하며 정죄와 심판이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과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에 하나님께서 대적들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또 그들은 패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2절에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 그들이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모든 싸움과 모든 전쟁이 끝난 뒤에 많은 이방인들이 이제 예루살렘까지 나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6절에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이전에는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대적들이었지만 이제는 참되신 하나님께로 돌이켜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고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 경배하지 않는 자에게는 비를 내리지 않으시며 재앙을 내리시며 벌을 내리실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17절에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 돌이켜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20절 말씀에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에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21절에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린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난한 사람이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그들의 이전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든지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은 다 거룩한 자들이라고 하나님이 불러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그날에는 말 방울까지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기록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부르게 불려 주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새벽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십니다. 그렇게 담대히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온 세상 가운데 우뚝 높이 세워 주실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생명의 그 반석 위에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확실한 믿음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거룩한 성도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이 충만하심으로 성령님이 주시는 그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오늘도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신 만왕의 왕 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당신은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당신은 나의 왕이 되십니다.
아멘.
주님, 이 시간 홀로 존귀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이 땅의 모든 저주가 끊어지게 하셨으며 영원한 참된 평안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온갖 근심, 걱정, 두려움, 낙심이라는 골짜기를 벗어나 우리를 높이 들려 올려줘서 하나님의 은혜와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는 그 소망으로 우리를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생수의 강이 되어 흐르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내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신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님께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왕이 되심을 이 시간 입술로 또 믿음으로 선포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이 땅의 모든 저주가 끊어지고 영원한 참된 평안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근심, 걱정, 두려움이 다 떠나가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에 대한 소망으로 우리를 믿음으로 우뚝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새벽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영 생명이 생수의 강이 되어 우리 배에서 생명의 강이 흐르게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